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Realism.
A to Z까지 26개 알파벳 중 최근 가장 핫한 건 바로 K입니다. K를 붙인 한국의 모든 것에 전 세계가 열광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세계는 지금 K자가 붙은 것에 트렌디, 프리미엄, 최고라는 이미지를 떠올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영문이 코리아라 참 다행이에요. K-팝 얼마나 멋있어. 중국은 C-pop, 일본은 조팝인데 사실 이 K 열풍의 원조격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K로 시작하는 한국 방산무기들인데요. 그 가운데 K9 자주포는 2001년 터키 280문 수출을 시작으로 2014년 폴란드의 120문, 2017년 인도의 100문, 핀란드의 48문, 노르웨이의 24문, 2018년 에스토니아의 12문을 수출하여 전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1위, 전세계 총 1700여 대가 운용되고 있는 세계 최고의 자주포입니다. 그 가운데 핀란드는 최근 K9 10문을 추가로 구매하기로 하면서 K9의 시장 경쟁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는데요. 한번 수출된 곳에 또 수출이 되니 이쯤 되면 자주포 맛집이죠. 지난달 28일 업계에 따르면 안티 카이코넨 핀란드 국방부 장관은 내년에 한화디펜스의 K9 자주포 10문을 추가 조달하고자 하는 핀란드군의 요청을 승인했습니다. 초기 48문 도입 당시 훈련과 예비, 유지보수 내용이 포함되었으며 성능이 만족스러울 경우 K9 자주포를 추가로 조달할 수 있는 별도 조항이 포함됐었는데요. 엄청 만족했다는 후문입니다. 조달비는 예비 부품과 공급 비용을 포함해 3천만 유로, 약 408억 원에 달할 전망이죠. 이처럼 세계 곳곳에서 K9을 원하는 이유는 당연히 뛰어난 성능 때문입니다. 150mm 52구경장 장포신을 탑재한 K9은 최대 사거리가 40km에 이릅니다. 최근 국방과학연구소와 풍산에서 개발한 GGAM 80 유도 곡사포탄을 사용할 경우 100km까지 사거리를 늘릴 수가 있는데 전세계의 다련장 로켓포의 최대 사거리가 70에서 80km인 것과 비교하면 자주포가 다련장 로켓포를 능가하는 건 우리나라의 K9 자주포가 세계에서 유일합니다. 그냥 이 정도면 대륙간 자주포죠. 한국에서 운용 중인 구경 150mm의 자주포만 한정해도 K9 자주포 1130대, K55A1 자주포 1500대이니 국방부가 포방부로 불릴만 합니다. 사거리 100km에 달하는 K9A3의 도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면 서해 인근 해역에서 군사적 위협을 가하고 있는 중국의 함정들을 방어하는 확고한 전력수단으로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야 우냐? 또 일본이 대마도의 전자전 부대를 주둔시킨다는데 거제도에서 대마도 남단까지 87km밖에 안 되니 이 역시 K9 사거리 안에 들어오게 되죠. 너도 우냐? 현재 K9은 자동화된 사격 통제 장비, 포탄 이송과 장전장치를 장착해 경명령을 받은 지 30초 이내에 초탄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또 15초 이내에 최대 3발, 분당 6에서 8발, 3분 동안 연속 18발을 사격할 수 있어 초기에 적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데요. 세계 시장에서 K9의 경쟁자로 꼽히는 독일 펜자호비치 2000, 영국 AS-90 브레이브하트, 러시아의 무스타에스 등에 비해 월등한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미 해외에서 자주포 도입 시험 평가 때마다 K9이 다른 자주포들을 압도했기 때문에 독점하다시피 수주 체결이 된 것이고 또 추가 구매까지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현재 순수 성능 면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 독일의 펜저하우비츠 2000은 대당 가격이 130억 원이나 돼 45억 정도인 K9의 3배 가까이 되고 결정적으로 펜저하우비츠 2000은 규모의 경제가 적용이 안 된 병기라 대량 운용에는 심각한 무리가 있습니다. 독일 현지에서도 개량이 계획되기는커녕 추가 도입 예정조차 없어 사실상 자주포계의 컨셉카로 전락하고 있죠. 인도 역시 중국과의 국경 분쟁에 맞서기 위해 한화디펜스의 K9 자주포 40문을 추가 주문할 전망인데요. 올해 초 인도 라다크에 보내진 세대의 K9이 성능 평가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면서 추가 주문에 나서는 것입니다. 40문의 K9 자주포는 라다크 고산지대 작전용으로 사용될 예정인데요. 인도가 올해 초 K9을 중국과 분쟁이 벌어진 고산 국경지대에 투입하자 K9의 사정거리에 든 중국이 부대를 사정거리 밖으로 철수시켰다며 인도 현지 방송이 위성사진을 제시하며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추가 물량도 조달하고 중국 자주포도 조지고 일석이조. K9 자주포는 산악 지형이 면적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한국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웬만한 나라의 지형에서 모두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혹독한 성능 테스트를 한국에서 이미 30년간 거쳤으니 말 다했죠. 인도가 K9 자주포를 배치할 라다크 지역은 인도 북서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북쪽은 카라코룸, 남쪽은 히말라야 산맥으로 둘러싸인 지역으로 해발 3000m에서 4000m 정도의 고지대입니다. 이런 고산지대에서는 고각 등판 능력과 같은 기동력이 필수적인 조건으로 꼽히는데 인도 수출 경쟁에서 러시아의 무스타에스를 제치고 선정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기술을 K9이 보유했기 때문이죠. 한화디펜스의 25년 경력 베테랑 검사원인 이종영 기감은 자사와의 인터뷰 영상에서 모래바람이 날리는 혹독한 상황에서 인도군이 요구하는 시험 절차 하나하나를 통과하였는데 특히 등판 시험 당시 사막에 있던 언덕에서 경쟁자인 러시아의 자주포가 등판에 성공하지 못하며 결국 포기했지만 K9은 등판에 성공하면서 합격 통보를 받았는데 그 감격을 아직도 잊지 못한다며 또 노르웨이 설상 조향 시험에서도 현지 군인들이 크게 만족해하며 장비 성능이 좋다고 할 때가 기억에 남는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저것 따져보니 결국 정답은 K9이었던 것이죠. 특히 인도와의 국경 분쟁에서 대립하고 있는 중국산 자주포 PLZ-05는 포탄을 쏠 때마다 차체가 심하게 요동쳐 사실상 자주포로서의 가치가 없다는 비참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랑이랍시고 올린 중국 자주포 영상에서조차 포신과 차체가 너무 흔들려 네티즌들은 홍경민의 흔들리는 우정보다 더 흔들린다고 혹평하기도 합니다. 이런 현상은 사격 반동을 상쇄하는 주태 복좌기와 차체의 서스펜션 성능이 형편없을 때 나타나는데요. 주포 발사 때 포신이 위아래로 요동치면 탄착군이 크게 벌어져 오차가 최대 수킬로미터에 달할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면 지드라군이 맞을 수도 있다는 점에서 성능은 안 좋지만 착한 자주포, 중국 자주포가 안 좋다는 건 이미 다 아는 사실이니 K9과 비교하는 것조차 기술진들에게 신뢰가 되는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한편 지금도 최고의 성능을 가진 K9이 앞으로 한국의 첨단 기술과 접목해 타 자주포와의 초격차를 벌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달 19일 국내 최대 방산전시회 아덱스 2021에서 한화디펜스는 차세대 자주포에 탑재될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장치를 선보였습니다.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장치는 내연기관과 함께 배터리나 수소연료의 전기에너지로 고출력 모터를 작동시켜 장갑차, 전차 등 궤도 차량을 기동시키는 차세대 동력장치입니다. 내연기관만 썼을 때보다 기동성과 연료 효율성이 뛰어나고 저음속 주행으로 생존성을 높일 수 있는데요. 한화디펜스는 최근 국내 최초로 전기 기계식 변속기 등 궤도 차량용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장치 핵심 기술을 개발하는 국제과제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장치를 장착할 경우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바탕으로 레이저 무기 등 고에너지 임무 장비 운용성이 커집니다. 또 전기 추진 구동으로 소음이 줄고 발열이 최소화돼 생존성이 크게 높아지는데요. 차량의 기동 성능이 강화되며 연비 향상을 통한 운용성도 증대될 전망입니다. 특히 전기 추진 장치는 차체 제어를 정교하게 할 수 있어서 무인 차량에 특히 유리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는 국방부가 중기계획에서 발표한 K9A3로 불리는 성능 개량 버전의 무인화 운용체계 도입과 맞물려 개발이 진행되는 것이죠. 또한 이번 아덱스 2021 전시회에서 이목을 끌고 있는 첨단 무기 체계가 있는데요. 바로 차기 K9 자주포에도 탑재될 원격 사격 통제 체제 RCWS입니다. 원격 사격 통제 체계란 함정 및 차량 안에서 원격으로 운용되는 무장 체계로 전장에서 교전 중 아군 승무원의 생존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한화디펜스의 한 관계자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자체 기술로 개발해 전력화에 성공한 RCWS는 향후 육군과 해병대의 장갑차에 탑재될 것이라며 다목적 무인 차량에서도 탑재돼 다양한 인공지능 및 무인 원격 기술을 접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화디펜스는 이미 해군 차기 고속정과 항만 경비정에 탑재되는 단일화기 원격 사격 통제체계 개발 및 전력화를 마쳤으며 내년부터 해병대 KAV 상륙 돌격 장갑차에 탑재되는 복합화기 원격 사격 통제체계가 전력화에 들어갑니다. 한화디펜스가 공개한 RCWS 영상을 보면 600m에서 1km 이내 적을 조준 사격할 때 정확도가 상당히 높은데 차체가 흔들려 조준 사격이 어려울 시 한화가 개발한 추적 시스템을 작동시키면 적을 자동으로 따라가 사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기술은 민간에서 카메라 짐벌에 도입되기도 하였죠. 영상에서 RCWS의 높은 정확성을 본 네티즌들은 파고가 저렇게 높은데 조준점은 요동이 없다는 게 신기하네요. 한화는 한국의 록히드 마틴, 미치겠네, 국뽕이 차오른다, 군대 다시 가고 싶어, 선 넘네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미 한화디펜스가 호주 미래형 궤도장갑차 획득 사업에 제안한 레드백에는 RCWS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레드백에는 호주 현지 방산업체와의 상호 증진을 위해 호주 EOS사의 RCWS를 채택하였으나 우리 군에 도입될 차세대 자주포에는 한화디펜스가 만든 한국의 RCWS가 탑재되겠죠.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지난달 28일 호주 국방부 미래형 궤도장갑차 획득 사업에서 경쟁하고 있는 한화디펜스와 독일 방산업체 라인메탈이 이 사업에 대한 최종 제안서를 제출했다고 보도하였는데요.
경쟁사인 독일 라인메탈이 납품했던 차륜형 장갑차가 현지에서 많은 결함으로 인해 비판을 받고 있어 한화디펜스가 수주전에서 우위를 차지할 것이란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국방부는 K9 자주포를 완전히 무인기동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K9A3 R&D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K9A3가 선보이면 한국산 자주포가 세계 자주포 시장을 완전 석권하는 목표가 현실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죠. 한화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에 서울시 용산구 동자동에 거주 중인 김철근 씨는 리얼리즘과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한화는 야구 빼고 다 잘해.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이분들은 승패를 떠나서 한화 이글스 그 자체를 좋아하시는 팬들이에요.
예. 지금 5점을 뒤지고 있는데 이런 응원 좀 TV 볼륨 예. <laughs> 롯데 팬분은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이에요.
왜 이럴까 하는 <laughs> 표정으로 지금 보고 있죠.
<laughs> 아, 얘네들 왜 이러지 하는 정말 표정인 것 같은데요.
예.
옆에 분이랑 너무 대비가 되는 것 같아요.